오늘 소개할 유료 앱 경품은 안드로이드 전용 5가지와 iOS 전용 1가지입니다. 경품으로 소개하는 각각의 앱 설치 조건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되고요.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앱은 iOS 전용으로 3D 주기율표 앱입니다. 앱 설명에 있는 주요 기능을 보면 3D 시각화, 증강현실과 자세한 정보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볼 수 있습니다. 교육용 앱이 필요했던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요. 두 번째부터 소개하는 앱은 안드로이드 전용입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하는 건 여권사진, 신분증 사진 인화라는 앱으로 앱 정보를 보면 여권사진이나 신분증 사진을 각각의 크기에 맞게 조정할 수 있고 인쇄 기능을 제공합니다. 그 외 기능을 보면 배경 제거도 가능하다고 하네요. 이력서를 준비하거나 신분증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앱이 필요한 분들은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소개할 앱은 PowerAudio Plus Music Player라는 곳으로 스마트폰 오디오 전용 앱입니다. 앱 정보를 보면 다양한 파일 형식을 지원하고 다양한 프리셋을 제공하는 이퀄라이저 기능과 기타 여러가지 옵션을 제공하는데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평가 및 리뷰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어차피 공짜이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요. 가격을 보니까 굉장히 싸네요. 다음으로 소개할 앱은 PDF Editor Pro라는 문서 편집 앱입니다. 앱 정보를 보면 PDF 문서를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PDF 파일을 워드 파일로 변환하거나 스캐너 기능, 합치거나 용량을 줄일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스마트폰에서 PDF 앱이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리뷰는 없지만 평가 부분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다음으로 소개하는 건 게임 앱으로 Cartoon Craft입니다. 게임 소개를 보면 휴먼과 오크 전쟁 스토리인데 플레이 방식을 보면 4명의 일꾼을 시작하고 금과 나무를 캐고 농장과 병영을 짓는다는 걸 볼 수 있는데 게임 소개만 보면 제가 PC 게임을 처음 시작했던 워크래프트 2와 거의 비슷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게임 좋아하는 분들은 설치하고 플레이 해보시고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앱은 마찬가지로 게임 앱으로 미스터 레이서라는 레이싱 게임입니다. 게임 소개를 보면 다양한 차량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 일단 그래픽이 뛰어난 걸 볼 수 있고요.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설치하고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필요한 기능을 제공하는 앱이 있거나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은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